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ojiway입니다. 네, 오늘 할 콘텐츠 럭키 아이템 배틀 시즌 아니 시즌이다, 파트 2 오랜만에 돌아왔고요. 예, 상관만 계속하긴 좀 그래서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예, 지난번에 제가 얘들을 몰카로 예, 한번 <laughs> 호되게 파트 2 신고식을 한번 시켜줬는데, 예, 오늘은 그딴 몰카 같은 거는 따로 없고요. 뭐 얘는 어째 콘텐츠를 할 때마다 사고를 치는. 인챈트 해줄 사람 일단 먼저 뽑겠습니다. 자신도 가능해요. 자신도. 자, 누가 먼저 뽑아요?
나.
네, 발키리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진인가요? 예, 혜진이네요. 발키리 장비는 혜진이 인챈트를 시키고요. 예, 혜진 뽑으세요.
응.
아이씨.
어, 나 다르네.
예, 이러면 혜진이 인챈트, 아, 아니지. 어? 아, 혜진 작품을 제가 인챈트를 하고요. 이렇게 되면 그러면 발키리는 제 작품을 인챈트하게 됩니다. 뭐요?
뇌라고 삼지창 조합.
<laughs>
전에 뽑았던 거 아니야?
네, 제가 뽑았던 거예요. 뭐예요?
철퇴 돌풍구 2세트 조합.
우와! 돌풍구 2세트 조합은 그냥 철퇴 2세트가 아니라 돌풍구 2세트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나 이거 못 쓰는데.
예?
이거 못 쓰는데.
그럼 님한텐 꽝이나 뽑은 거죠. 아, 검도끼 제발. 네라곤 방패 나이스. 아야 나이스 한 거 뽑았다.
쓰레기만 붙여야겠다.
철퇴랑 그 돌풍구 꺼내야 돼?
여기서 잠깐. 지금 저희가 진행하는 럭키 아이템 배틀은 계속 하다보면 욕설을 많이 내뱉는 콘텐츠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욕설이 잘 나올지는 않지만 어떨 때는 욕설이 하도 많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럭키 아이템 배틀은 욕 모자이크 처리를 하기에는 편집하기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 콘텐츠는 모자이크 처리를 따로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욕이 나오면 그 정도로 재밌게 하고 있다는 것이니 그냥 넘어가 주셨으면 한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끝났으면은 각자 자기 방에 가서 인챈트된 장비를 확인해 봅시다. 설마 발키리가 내 걸 개쓰레기로 만들어놓지 않았겠지?
와, 진짜 완전.
아, 이 뭐야? 아니, 뭐 다 방어만 붙여놔. 아니 무한을 왜 안 붙여줬니?
<laughs> 아, 맞다. 무한 있구나.
와, 야, 발키리 다시 봤습니다. 경고를 한 개도 안 발라줬네요.
당연하지.
와,
와, 근데 오빠.
내가 그 정도 쓰레기니까. 하하.
경고를 한 개도 안 발라줬다는 건 나 진짜 너무하다. 아, 게임 스타트였나?
Let's fight. Let's fight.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방패가 좋아, 처음에는?
네?
처음엔 방패가 좋아?
그걸 이제 알았어요?
응.
너 뭐야, 나 불토 없는데? 상대 불토 없었는데?
뭐 개소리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있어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 개소리지?
나 상대 불토 없었을걸?
개소리지? 내가 불토를 다 넣어놨을 텐데. 혜진!
응?
너 발키리 상자 깨면서 불토 봤어?
아, 나 지금 내 것밖에 없어, 그거. 나 지금 하나밖에 없어.
아, 발키리 상자 깨지면서 불토 어떻게 실종됐나봐요. 꺼내줄게요. 아, 이게 오늘 그지같이 진행되네, 게임이. 네, 다시 가겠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가겠습니다. 다 각자 들어가세요. 각자 들어가세요. 각자 들어가.
배고픔 달겠다.
예?
배고픔.
예, 평화로움이에요.
평화로움인데?
아, 평화로움이야?
아니, 뭐야, 씨.
자, 다시 재개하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 스타트! 일단 얘가 제일 만만할 것 같다. 씨. 아, 너 곡괭이 삼지, 야, 얘들이 삼지창을 안 쓰고 도구를 써, 이렇게. 아, 잠깐만, 해줘. 오, 화살 좀 맡아.
형아, 물영동 있어?
죄송합니다. 물량동이 안 꺼냈네요.
아니, 뭐야, 이거 내 구두 달렸잖아.
뭐야!
아, 내 구두 달렸잖아. 하고나미.
어이씨. 어, 방패 깨진다, 방패 깨진다, 방패 깨진다, 방패 깨진다, 벌써 깼다, 벌써 깨진다, 불 닦이다. 어이씨, 뭐야, 잠깐만.
말았네?
왜 이렇게 달아?
어?
왜 걸으면서 달아? <laughs> 어.
<laughs> 그러면서 나냐?
아이, 앙, 아이, 렉 걸려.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그 룰책 적혀 있어요. 목숨 3개라고. 얘 뭐야, 씨.
루체가 안 적혔었는데.
적혀 있어요. 목숨 3개예요.
확실히 경고가 없으니까 금방 부서지네.
예, 금방 부서지죠.
나 형한테 경고 붙여줬나?
아니, 안 붙여졌어요. <laughs>
나 목숨 하나 깎였다.
왜?
나 나갔어.
아, 나왔어요? 예, 솔직하네요. 예, 목숨 하나 깎였습니다. 발키리.
솔직하니까 목숨 하나 더 줘.
에이? 어, 방패 깨진다, 방패 깨진다, 방패 깨진다.
아, 시간 줘, 시간 줘, 시간 줘. 착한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 안 드렸는데 추가 룰이 생겼어요. 그 방패나 불토가 깨지잖아요? 그러면 그런 순간에는 계속 때리다 보면은 답 없이 죽게 된단 말이에요.
목숨이 깎여? 응.
그래서 방패나 불토가 깨지면 잠깐 공격하던 사람도 약간 뒤로 물러나기로 했습니다.
왜 안 말 안 해줬어? 이제 내가 이제 여기 서버, 내가 여기 서버 주인이야.
그래서 물러나줬잖아요. 그래요.
아니야, 미안해.
<laughs>
오지마.
나 철퇴 세다.
어, 뭐야?
어, 왜 안 맞아?
아, 야, 가시를 붙여줘. 아, 괜히 붙였어. 아, 어.
아, 뒤로 물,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목숨 한 개 더 줄게요. 아, 그러면 혜진은 그대로 목숨 2개. 발키리 목숨 2개, 나 목숨 3개. 아, 삼지창으로 써라.
어, 어.
어. <laughs> 야, 근데 그거 알아?
<laughs>
나 방패 2개인데 아직도 방패 한 개도 안 깨졌다. <laughs> 아, 얘들이 약간 소심해갖고 공격을 안 해.
아, 뭐야.
아니, 얘들이 소심한 게 아니라 네가 방패를 안 쓰잖아.
야, 너 불토한 그냥 한대.
나 불독 깨졌는데 큰 오빠가 뒤로 안 물러가가지고.
아.
그래서 목숨 한 개 더 줬잖아.
못 봤어. 죽일 거야.
어, 야, 야, 깜짝아. 야, 돌발행동 뭐야?
<laughs>
돌발행동 뭐야? 깜짝, 걔 돌발행동.
아, 이거 안 끼고 썼네. 생각해보니까.
죽일 거야.
<laughs> 맞출 수 있을 테면 맞춰.
아이, 깨지.
<laughs>
오빠도 그랬잖아.
응, 못 잡겠지? 응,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못 잡겠지?
<laughs> 뭐야, 또.
못 잡겠지?
뭐야.
<laughs> 오씨, 깜짝 놀랐다.
폭주 날린다. 어, 죽었다. <laughs>
어, 야, 맞아. 오, 가만, 가만.
아, 욕심 부렸다, 씨발.
어, 아니야, 가만, 아니야. 아, 진짜 뭐야? 아니, 왜.
아니, 자기 혼자 떨어져가지고 죽었다.
<laughs> 아이, 걔 완벽한 피날레를 원했는데 너무 욕심을 부렸다.
아. 화살 야미.
아.
5, 4, 3, 2, 1.
아니, 여보, 날고 있으면 안 되지.
아, 그래?
너 날고 있으면 안 되지. 죽었다.
아니, 이거 왜? 아니, 이거 왜? 아니, 야!
엉뚱한 게다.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말이 안 되지, 잠깐만.
말이 되게 말이 되지.
아니.
어.
아니, 나 방금 진짜 솔직히 스무스하게 내려왔는데? <laughs> 5, 4, 3, 2, 1.
<laughs> 죽었다.
왜 안 알아서, 씨.
<laughs> 또 날다 뒤져도 좀 재밌겠다.
이번에 진짜 완전히 안전하게 내려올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이야. 존마티.
오빠 방패 깨자, 방패 깨자.
어, 어차피 방패 한 개 더 있어.
아, 맞네.
죽일 거야.
어이, 깜짝아, 뭐야, 씨. 어디 왔어? 언제 왔어? 야, 깜짝아. 어, 깜짝아. 언제 온 거야? 아, 근데 나 목숨 갑자기 한 개 돼갖고 이 방송만 아야, 미친놈들 이거.
죽일 거야. <laughs> 진짜.
이런 내구도 개쓰레기같이 해진 놈. 어, 모자 깨진다, 모자 깨진다, 모자 깨진다, 모자 깨진다, 모자 깨진다. 야! 일로와, 씨발로.
너 뭐야?
<laughs> 아까부터 쫓아왔는데?
<laughs> 너 뭐야? 야, 너 뭐야? 아니, 내가 가시를 괜히 붙였었어.
어, 아니야.
씨.
아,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오케이! 이제 뭐라냐. 혜진 목숨 한 개 남았습니다. 아씨.
아니, 있어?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맞추지 마, 맞추지 마, 맞추지 마.
그냥 발길이 내려올 때까지 게임하지 마.
그래.
발길이 내려올 때까지만 게임하지 마.
그럼 오빠 우리 여기 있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냥 게임하지 마.
<laughs>
발길이 내려올 때까지 게임하지 마.
아, 뭐야, 저.
어, 내려왔다. 오케이, 오케이. 다행히
예.
나 휴전, 나 휴전, 휴전, 휴전.
저기 아니야?
아, 휴전, 오케이.
머지 스네이크 게임인데?
머지 스네이크.
아, 벌써 황사를 개 많이 쳐먹다 보니까.
나 항상 하나도 안 먹었는데.
뭐야, 머리 깨지는, 뭐야, 머리 깨지는, 뭐야, 머리 깨지는, <laughs> 뭐야, 머리 깨지는. 목숨! 오케이! 예, 발키리 목숨 한 개 남았습니다. 근데 혜진은 여기 돌 뒤에 서서 뭐 하는 걸까요?
아, 저 칼 너무 사기야, 저.
오빠 그렇게 했잖아?
내가 했는데? 오케이! 혜진 그 뭐냐, 목숨 3개 모두 끝났습니다.
나이스. 추가 안 해서 다행이다.
<laughs> 자, 와, 미친.
천재인데?
와, 개천재인데? 개천재인가?
저렇게
왜 안 맞는데?
나 항사 뿌렸다, 항사.
너 어디,
가드풀이다.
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가네풀 존마테!
아니, 아니, 이 새끼야.
개 가네풀 존마테! 응, 가네풀 먹었어. 뭐 할 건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응, 응, 쟤네.
오빠, 내가 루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득, 이득 좋아, 이득 좋아.
오케이! 보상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못 맞추지?
일단 랜덤 혜택 리셋권 있습니다. 그리고 불사의 토템이랑 드래곤 머리. 근데 드래곤 머리 진짜 왜 한 거예요, 근데?
와.
어?
드래곤 머리 왜 한 거예요?
재밌잖아.
네, 일단 오늘 이렇게 럭키 아이템 배틀 파트 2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할 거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엔 저희도 훨씬 뭐라 해야지 이거는 엔딩을 다음에는 훨씬 더 재미난 실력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력이 어떻게 재밌어져?
실력 없으면 재밌어져요.
아, 그래?
님처럼.
나 실력 좋은데.
네, 일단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뭐야? 아, 맞다. 밤인데 지금.